오 다시 이 다시 일 환율과 외환의 수요와 공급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오 다시 이 단원은 외환시장과 환율 그리고 국제수지에 대한 단원으로 주로 환율과 국제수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이 되는 외환시장과 환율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외환시장이라는 건 외화로 표시된 증권, 그 다음에 외화 등을 사고 파는 시장인데, 쉽게 이야기를 하면 외국 돈으로 표시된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들을 사고 파는 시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라마다 화폐가 다르기 때문에 국제거래에 어려움이 있다라고 국제거래의 특징할 때 배웠고, 그에 대한 대비책으로 무엇이 필요하다 했냐면 외환시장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외환시장의 필요성은 국제거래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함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즉 국제거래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게 한다. 서로 다른 화폐를 일정한 비율로 교환할 수 있게 한다 라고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환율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 건데요. 환율이란 교환 비율의 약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무엇과 무엇의 교환 비율이냐? 우리나라 돈과 외국 돈의 교환 비율이다 라고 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미국 일 달러의 원화 천 원이다 라고 하면 일 달러와 교환하기 위해서 한국 돈을 천 원을 내야 된다는 뜻이죠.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외국 화폐 한 단위, 일 달러 한 단위를 얻기 위해서 우리나라 돈 얼마를 내면 되냐라고 보시면 되고, 어, 조금 다른 측면으로 생각을 하면 외국 돈의 가격이 얼마냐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린, 그리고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얼마냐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외국 화폐 한 단위를 얻기 위해서 지불해야 되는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얼마냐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달러당 천 원에서 천이백 원이 될 때 우리는 환율이 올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환율이 오른다라는 건 일 달러를 얻기 위해서 예전에는 천 원을 내면 됐지만 이제는 천이백 원을 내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 돈을 더 많이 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예전에 물가 할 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블럭 하나, 블럭 하나의 가격이 천 원이었다가 천이백 원이 됩니다. 천이백 원이 되면 이는 물가가 상승했다라고 하고 동시에 화폐 가치가 하락했다라고 하죠. 이것은 곧 달러가 천 원이었다가 천이백 원이 된 것과 동일합니다. 이는 달러 가치의 상승과 동시에 우리나라 돈의 가치의 하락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천이백 원이었던 원 달러 가격이 천 원이 되게 된다면 환율이 내리는 것인데요. 이는 옛날에는 천이백 원을 내야 달러를 얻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천 원만 내도 달러를 얻을 수 있다라는 점에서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올랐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환율 제도 두 가지 보겠습니다. 환율 제도는 고정 환율 제도와 변동 환율 제도인데요. 지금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변동 환율 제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고정 환율 제도를 유지하고 있는 가장 고정 환율 제도에 가까운 나라가 뭐 중국이다라고 보실 수도 있겠는데, 중국 역시 완전히 고정 환율 제도가 아니라 특정한 범위 안에 특정한 범위 안에 돈이 들어오게끔 하고 들어오게끔 한다는 점에서 고정환율 제도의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 안에서는 어느 정도 변동폭을 유지한다라는 점에서 중국은 관리 변동 환율 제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활동 백팔십오 페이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정환율 제도라는 건 말 그대로 환율을 고정을 시킨다는 거예요. 일 달러에 천 원이다, 일 달러에 이천 원이다 이렇게 환율을 아예 고정을 시킨다는 겁니다. 환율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환율이 안정적이고요. 환율 변동으로 나타난 다양한 위험을 막을 수도 있으며 무역이 외국 돈의 가격과 그러면 외국 상품의 가격도 상대적으로 안정되어 있겠죠. 그래서 국제거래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만 외환, 그러니까 환율이 조정됨으로써 수출과 수입의 불균형, 국제수지의 불균형이 개선되는 경향이 있는데 이를 막아버리기 때문에 불균형을 개선하기 어렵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때문에 심각한 경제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 환율의 변화를 인정하는 국-, 고정환율 제도를 하면서도 환율의 변화를 인정하기도 합니다. 변동환율 제도란 자유롭게 그냥 수시로 환율이 변경되는 환율 제도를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나라의 경우 우리나라의 환율 제도가 변동환율 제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적으로 환율이 조정되기 때문에 되게 급변하게 되는 경우에 어, 국민 경제에 혼란이 생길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어, 국제 수지가 자연스럽게 균형을 맞춰갈 수 있다라는 점에서 뭐 장점이 있기도 합니다. 필요한 변동 환율 제도를 시행한 나라에서 필요한 경우에 관리 변동 환율 제도를 시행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관리 변동 환율 제도는 필요한 경우에 정부가 어느 정도 개입을 해서 환율 변화가 지나치게 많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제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외환은 수요와 공급에 대해서 볼 건데요. 외환이 필요하다라는 건 결국 외국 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언제 외국 돈이 필요하냐라고 보니까 물건을 사올 때, 그 다음에 다른 나라에 여행 갈 때 우리 달러로 언제 바꾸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른 나라 돈에 투자하려면 달러로 투자를 해야 하고, 외국에 유학 갈 때도 달러가 필요하죠. 그리고 외채는 외국 돈으로 된 빚입니다. 외국 돈 갚을 때, 달러 갚을 때 달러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공급하는 거 보시면 언제 달러를 시장에 내놓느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국인들 물건 사가지고 오면 달러가 공급이 되죠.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오면 달러가 들어오겠죠. 그 다음에 외국인들 우리나라 물건 사면 달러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해외에서 취업하면 달러 벌어올 것이고, 외자 도입은 외국 자본의 도입입니다. 달러 들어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자본 유입도 달러 들어오는 겁니다. 외화의 수요와 어, 외화의 수요량과 환율은 우하향하는 모습을 띠게 되는데, 만약에 환율이 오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환율이 오른다고, 여기서 여기로 오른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환율이 오르게 된다면 외국 상품의 가격이 올라갑니다. 외국 상품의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외국 물건이 비싸니까 외국 물건을 덜 사게 되겠죠. 그러면 외국 돈 역시 덜 필요하게 됩니다. 때문에 이렇게 우하향하는 모습을 띠게 되고, 외화의 공급 같은 경우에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달러의 가치가 올랐기 때문에 우리나라 제품의 가격은 상대적으로 싸게 느껴져요. 그럼 우리나라 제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데, 우리나라 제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되면 우리나라 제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되면 달러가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띠게 됩니다. 자세한 것은 수업 시간에 보겠습니다.